스티브 잡스, 미국의 기업가이며 애플사의 창업자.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다. 생모 조앤 심스는 미혼모의 신분으로 잡스를 낳은 후 입양을 선택했다. 생모 조앤은 양부 폴 잡스가 고등학교조차 졸업하지 못했고 양모 클라라 잡스도 대학을 졸업하지 못했다는 사실 때문에 입양 서류에 서명하길 거부했고 잡스 부부에게 스티브를 꼭 대학에 보내겠다는 약속을 받고 나서야 비로소 입양을 허락했다. 당시 북캘리포니아는 급격한 변화의 기로에 놓여 있었다. 기술이 급격히 발달하고 영국에서 넘어온 사이키델릭 음악과 신비주의가 크게 유행했는데 이 두 가지 문화는 잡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잡스는 비틀즈의 팬이자 자유주의의 신봉자였다. 이는 잡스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검정 터틀넥과 청바지 복장만 봐도 잘 알 수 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잡스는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있는 리드 칼리지에 의학 및 문학을 공부하기 위해 입학했다. 하지만 자신에게 가치가 없어 보이는 과목들을 필수 이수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비싼 등록금을 내야 한다는 점 등의 이유로 한 학기 후 자퇴를 결심한다. 친구의 집 바닥에서 잠을 자고 콜라병을 판 돈과 무료 급식으로 끼니를 해결하는 생활 속에서도 그는 청강을 통해 배움의 끈을 놓지 않았다. 잡스는 몇 년 후 캘리포니아로 돌아와 스티브 워즈니악과 홈브루 컴퓨터 클럽에 가입했다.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은 것이다. 곧이어 워즈니악과 협력해 잡스 부모의 차고 안에서 애플을 설립하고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인 애플 원을 내놓았다. 이후 후속작인 애플 투가 뜻밖의 성공을 거두게 되면서 잡스와 애플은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이후 몇 차례 부진을 겪었고 잡스가 서른 살이 되던 해 애플의 이사회는 그를 해고했다. 몇 달간 공황 상태에 빠졌던 잡스는 넥스트를 다시 설립하고 픽사를 인수하며 재기의 발판을 다졌다. 천구백구십육 년 애플은 넥스트사를 인수했다. 그리고 잡스는 애플의 최고 경영자로 복귀했다. 복귀 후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억 달러의 적자를 한 해 만에 사억 달러의 흑자로 전환하는 신화를 만들어냈다. 아이맥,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등 그가 내놓은 제품은 연달아 성공했고 애플은 세계 최고의 아이티 기업으로 우뚝 올라서게 된다. If you really look closely, most overnight successes took a long time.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루아침에 성공했다는 건 대부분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이룩한 결과다.
If you really look closely, most overnight successes took a long time. 만약 당신이 정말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하룻밤의 성공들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Closely, 면밀히 자세히, overnight, 하룻밤의, success, 성공, take a long time, 오래 걸리다. 여기서 take의 과거 형태가 took이 되겠습니다. Took. If you really look closely, most overnight successes took a long time. 만약 당신이 정말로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대부분의 하룻밤의 성공들은 오랜 시간이 걸린 일입니다. 왜 남들은 나보다 앞서 있는 걸까? 왜 남들은 나보다 걱정 고민이 없어 보이는 걸까? 항상 나의 위치보다는 남의 위치나 성공을 먼저 바라보게 되는 현실. 하지만 스티브 잡스의 명언을 보자면 결국 누군가의 성공이나 결실은 그렇게 우리가 한순간에 바라보고 부러워할 만큼 가벼운 것이 아니라 아주 어렵게 오랫동안 이룩해낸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역시도 언제가 될지 어떻게 될지 얼마만큼 걸릴지 알 수가 없단 거죠. 쉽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 뼈아픈 현실이다. 이미 모든 게 상향화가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에서는 더욱더 치열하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시대를 떠나서라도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닿는 것은 원래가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저 역시 공감하는 바입니다. 저 역시 저의 꿈과 목표를 위해서 오 년 넘게 도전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꿈을 위해서 끝이 보이지 않는 도전 과정에 있는 저 같은 사람에게 좀 더 현실을 일깨워주는 명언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어 공부에도 미약하게나마 제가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고요. 천천히 꾸준하게 차곡차곡 가신다면 꼭 오랜 시간에 걸쳐 정성스럽게 쌓인 여러분들의 꿈과 도전과 목표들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If you really look closely, most overnight successes took a long time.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루아침에 성공했다는 건 대부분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이룩한 결과다.